사랑하고 존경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조금은 도발적일 수 있는 이야기로 시작하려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친구가 필요 없습니다. 이 말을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볍게 던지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굳건한 믿음의 선언이며 우리를 묶고 있는 의존의 사슬로부터 해방시켜줄 진리의 계시입니다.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의 힘과 평화, 그리고 삶의 목적은 더 이상 주변 사람들에 의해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에 의해 정의됩니다. 왜 그럴까요? 육십이라는 나이를 넘어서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방식으로 우리 삶에 펼쳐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향한 우리의 목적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한때 우리 삶을 가득 채웠던 세상의 소음들, 우리의 시간을 요구했던 수많은 만남들, 우리가 그토록 갈망했던 타인의 인정들이 서서히 그 빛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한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이 시기에는 특별한 힘이 주어집니다. 세상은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가치가 줄어들고 시대에 뒤처지며 우리의 시간은 이미 지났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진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힘과 지혜, 그리고 신성한 목적의 새로운 장으로 들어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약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젊은 세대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풍부한 경험과 깊은 이해, 그리고 하나님과의 끈끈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계속해서 친구가 필요하고 사회적 관계가 중요하며 다른 사람들과의 교제로 시간을 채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의미의 친구가 아닙니다.
충만한 삶을 위해 반드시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의 의견이나 칭찬, 인정에 기댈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받기 위해 타인의 인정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오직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분은 언제나 충분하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충분하실 것입니다. 왜 육십 세 이후에는 친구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걸까요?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과의 더 깊은 관계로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신앙인의 삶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오직 자신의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우리가 속한 사교 모임이나 주변 사람들의 인정에 의존할 수 없습니다. 이 나이에 이르면 더 이상 세상에 맞춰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나와 함께하든 상관없이 옳은 것을 위해 일어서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주저함이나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목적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탄은 여러분의 마음에 의심을 심으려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혼자이고 잊혔으며 이 세상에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고 귓가에 속삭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거짓입니다. 사탄에게는 여러분의 가치를 정의할 힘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그분의 계획은 이 세상이 제공하는 어떤 우정이나 관계보다 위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 험난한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 우리가 붙잡아야 할 얼마나 강력한 진리입니까? 우리에게는 다른 이들의 인정이 필요 없습니다. 온 우주의 창조주께서 매일 우리 곁에서 함께 걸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존재는 우리를 지탱하기에 충분하고 그분의 사랑은 우리를 이끌기에 충분합니다. 이 진리를 깨닫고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우리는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 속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 다윗, 바울, 에스더. 그들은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수많은 친구들에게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서 인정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 모두는 홀로 서서 다른 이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길을 걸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들에게도 외로운 순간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과의 가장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필요했던 전부였습니다. 육십 세를 넘어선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강렬해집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 하나님과의 연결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세상의 소음에 정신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분의 음성만이 여러분을 인도하고 이끌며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타인의 인정을 구하는 것을 멈출 때입니다. 내가 가진 친구의 수나 관계의 폭으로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것을 멈출 때입니다. 내 삶에 누가 있는지 걱정하는 것을 멈추고 언제나 그 자리에 계셨던 단 한 분께 집중할 때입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셨던 분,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분, 모든 사람이 등 돌릴 때에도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실 바로 그분 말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이 계절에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전성기는 이미 지났다는 세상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하고 더 중요하며 더 큰 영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위대한 날들은 아직 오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걷고 있다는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그 위대함 속으로 걸어 들어갈 시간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 주변 사람들은요? 수년간 이어온 우정은 어떻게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관계를 맺는 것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사랑을 베풀고 힘이 되어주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 관계들이 여러분의 행복이나 자존감, 삶의 목적의 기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기초, 여러분의 반석은 오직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그분이 여러분 삶의 중심이 되실 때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도 결코 줄 수 없는 참된 평화와 기쁨, 그리고 충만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여러분을 홀로 있게 하신다면 그것은 여러분을 더 위대한 무언가를 위해 준비시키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고독을 사용하여 여러분을 그분께 더 가까이 이끄시고 관계를 깊게 하시며 앞으로 있을 사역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실 것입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을 때 오는 고독 속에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그 고요한 순간에 여러분은 새로운 힘과 지혜, 그리고 놀라운 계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사람들과 교류하는 순간이 왔을 때 모든 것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그들의 인정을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친구의 수로 자신의 가치를 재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지혜와 격려, 힘을 나누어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인정받고 싶은 필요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의 뿌리를 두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육십 세 이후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분과의 더 깊은 관계로 부르고 계십니다. 타인에게서 가치를 찾으려 애쓰는 것을 멈추고 오직 그분의 말씀과 약속에 의지하라고 부르십니다. 주저함이나 두려움 없이 다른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여러분의 온전한 목적과 부르심 속으로 걸어 들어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빼앗길 수 없는 기쁨, 그리고 인생의 모든 계절을 통과하게 할 강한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친구가 필요 없습니다. 다른 누구의 인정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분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그분을 삶의 중심에 모실 때 이 땅에 어떤 우정도 줄 수 없는 충만함과 기쁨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길을 걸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은 육십 세를 넘으면 우리의 가치가 인간관계에 달려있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확신으로 오늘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참된 가치는 사회적 관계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제 관점을 바꾸어 세상의 성공 기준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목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시편 기자는 선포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온 우주의 목자께서 당신을 인도하고 이끄시며 사랑하고 계심을 깨달을 때 당신의 삶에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친구가 없다고 해서 혹은 홀로 있다고 해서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이 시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군중 속에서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잠시 벗어나게 하여 그분의 음성을 더 명확하게 듣게 하시는 거룩한 약속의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의존할수록 하나님의 음성은 희미해집니다. 그러나 홀로 그분 앞에 서서 그분을 힘과 지혜와 인도의 원천으로 삼을 때 그분의 음성을 더욱 깊이 듣게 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부르심의 온전함을 향해 걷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직 여러분과 함께 하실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그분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사역을 바로 이 순간을 위해 남겨두셨을지도 모릅니다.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의 지혜는 더욱 날카로워지고 이해는 깊어지며 하나님에 대한 의지는 그 어느 때보다 친밀해집니다. 세상은 여러분이 느려지고 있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오늘 저는 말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위대한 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 하늘을 우러러보십시오. 그분의 임재에 마음을 여십시오. 그러면 그분의 사랑이 영혼의 가장 깊은 공허함을 채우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지 못할 외로움은 없으며 그분의 임재가 채우지 못할 공허함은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쉼과 평안은 사교 생활의 분주함 속에서나 친구들과의 교제 속에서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임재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분께 가까이 나아갈 때 그분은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마음이 갈망하는 참된 쉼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 그리고 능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간증입니다.
이 간증이 다음 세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여러분의 지혜와 기도, 그리고 인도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마음속 깊은 확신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육십 세 이후 여러분에게는 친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필요하고 그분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필요한 모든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 진리 위에 굳게 서십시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당당히 서십시오. 그리고 이 인생의 계절에도 그분께서 여러분을 위해 위대한 일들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최고의 날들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그분은 모든 발걸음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고요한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세상의 소란스러움 때문에 그분의 음성을 놓쳤을지 모르지만 이제 인생의 고요함 속에서 그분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다가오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주님과 가까워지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삶의 모든 계절을 함께하신 그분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한때 여러분의 삶을 채웠던 관계들, 함께 웃었던 친구들이 지금은 멀어졌을지라도 그들에게는 그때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여러분의 초점을 옮기고 계십니다. 이 땅의 관계는 잠시뿐이지만 그분과의 관계는 영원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외로움이 느껴지던 자리는 그분의 임재가 주는 충만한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분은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가장 신실한 동반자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은 나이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젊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전히 그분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그분의 도구요, 그릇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외로움이 압도적으로 느껴지는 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의 부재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가까이 계신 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고요함을 통해 여러분에게 심오한 진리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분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는 진리를 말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 당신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이를 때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외로움은 그분의 사랑으로 대체될 것이고 침묵은 그분의 음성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고독의 시간을 상실의 시간이 아닌 성장의 시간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이 시간을 사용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연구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하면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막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일을 하기에 가장 완벽한 자리에 있습니다. 세상은 너무 늙었다고, 시간이 지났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완벽합니다. 여러분의 폐에 숨이 붙어있는 한 여러분에게는 완수해야 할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인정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십시오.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그토록 듣고 싶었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라고 부르십니다. 두려움과 의심, 여러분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하는 거짓말들을 떨쳐버리십시오. 여러분은 그분의 뜻의 중심에 있으며 그분은 계속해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일어나 이 순간을 붙잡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그 온전함 속에서 걸어가십시오. 매일 그분의 임재를 구하고 그분의 힘에 의지하며 그분이 여러분을 희망과 목적으로 가득 찬 미래로 인도하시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세상의 어떤 친구보다 더 가까운 친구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